보레쿠엘리 같이 놀자.
야, 너희들 그 소식 들었어? 공룡 메카드에서 더블 피규어가 나온 거. 더블 피규어? 그게 뭔데, 뭔데, 뭔데? 알려줘, 크로노 궁금해. 우리처럼 생긴 피규어가 두 개나 들어있대. 어머, 나처럼 귀여운 피규어가 두 개씩이나? 아, 나 저 트리케라 저거. 아, 궁금해. 공룡 메카드 더블 피규어가 도대체 뭔데? 더블 피규어를 궁금해하는 타이니소어 꼬마 공룡 친구들을 위해서 짜잔! 파키케팔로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프테라노돈, 크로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더블 피규어를 준비해보았어요. 그러면 한번 이것을 열어서 기존에 있던 타이니소어 꼬마 공룡 친구들과 어떻게 다르고 어떻게 비슷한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첫 번째로 살펴볼 더블 피규어는요, 로이김의 파트너인 크로노사우루스, 크로노의 더블 피규어예요. 우와, 굉장히 크고 멋있는 피규어 하나와 깜찍한 피규어가 들어있어요. 먼저 이 큰 피규어는 턱을 움직일 수 있다고 하거든요. 아, 와우, 정말 입을 엄청 크게 벌릴 수 있는 크로노사우루스인 것 같아요. 앙.
그 다음엔 귀여운 작은 피규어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 두 마리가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배 부분이랑 등. 이런, 이 친구는 밥을 좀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더 날씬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요, 나용찬의 파트너인 파키케팔로사우루스, 파키케의 더블 피규어를 살펴볼 건데요. 파키케팔로사우루스는 턱과 양팔이 움직인다고 하네요. 우와, 우와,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엄청 멋있어요. 정말 턱도 움직이고 손도 움직여요. 앞다리 우. 이야, 정말 박치기로 모든 걸 다 물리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머, 너무 근사한 파키케팔로사우루스의 피규어였고요. 어머야, 너무 귀엽죠? 기존에 있던 친구하고 인사. 안녕하세요. 너무너무 귀엽고 깜찍한 파키케팔로사우루스가 두 마리가 되었네요. 형아, 형아, 업어줘. <laughs> 형이랑 동생 사이 같아요. 그쵸? 그 다음에 살펴볼 피규어는요, 나용찬의 파트너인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예요. 트리케라톱스는 턱과 양 앞다리를 움직인다고 하네요. 먼저, 헉! 어머야! 이런 엄청 튼튼한 뿔을 가진 커다란 트리케라톱스 피규어와 깜찍한 트리케라톱스가 들어있어요. 한번 기존에 있는 트리케라톱스와 비교해볼게요. 둘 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너도 나만큼 귀엽고 예쁘구나? 그러게, 너도 정말 예쁘다, 나처럼. <laughs> 이렇게 트리케라톱스도 만나보았고요. 다음은 방울함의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의 더블 피규어예요. 티라노사우루스의 더블 피규어는 턱과 앞발이 움직인다고 하네요.
우와, 엄청 멋있는 티라노사우루스예요. 정말 만화에서 본 거랑 정말 똑같이 멋있게 생겼어요. 그죠? 와, 크기도 대땅 커요. 그리고 여기 애기애기한 티라노와 더 애기애기한 티라노 인사! 안녕하세요. 어머, 둘 다 너무 귀엽게 생긴 것 같아요. 등에 돌기도 있는 것도 똑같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강우람의 목이 긴 브라키오사우루스 피규어예요. 우와, 목이 긴 브라키오사우루스가 두 마리. 우와, 진짜 엄청 목이 길어요. 그리고 입도 움직일 수 있어요. 꼬리도 우와, 되게 크고 멋있고 듬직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면 기존에 있던 타이니소어 꼬마 공룡과 비교. 크기는 확실히 더블 피규어에 들어있는 요 친구가 조금 더 커요. 그래서 꼭 형, 동생, 형제 같아요. 반가워 동생, 반가워 형. <laughs> 마지막으로 하늘을 나는 프테라노돈을 꺼내보도록 할게요. 우와, 친구들, 프테라노돈 너무 멋있죠? 이야, 헉, 입도 헉, 멋있다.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와우. 그러면 이 귀여운 타이니소어 모드인 프테라와 기존에 있던 프테라는 일단 색깔은 조금 다르지만 귀엽고 깜찍한 모습은 똑같은 것 같아요. 크기도 비슷한 것 같아요.
친구들, 오늘은 공룡 메카드 더블 피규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땠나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